안녕하세요. 대업에서 반도체 업종과 IT 산업 담당하고 있는 임주성입니다. 8월 19일 동진쎄미켐 리뷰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분기 실적이 발표가 되었는데 2분기 실적이 예상외로 잘 나오게 되었습니다. 이 부분을 통해서 연간 실적에 대해서 이제 최대 실적 개선 기대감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라는 주제로 같이 한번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실적 변화가 어떻게 이루어졌고 어떤 요인 때문에 실적이 변화 생겼는지 대해서 말씀드릴 거고요. 그리고 이제 연간 최대 실적 기대감이라고 했는데 그 부분은 이제 앞으로 더 좋아질 수밖에 없는 환경, 요 부분에 대해서 같이 한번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동진쎄미켐 같은 경우는 최근에 관련된 레포트 자료가 없기 때문에 저와 같이 영상을 보면서 이 부분 같이 참조를 하셔가지고 투자의 판단 근거로 삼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먼저 실적이 어떻게 나왔는지부터 간단하게 살펴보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분기 실적이 이제 1분기 실적 대비해서 그렇게 드라마틱하게 많이 성장하진 않았지만 그래도 계속해서 꾸준하게 우상향하고 있다라는 부분이 되게 긍정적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매출액 같은 경우는 지난 분기 대비해서 한 220억 정도 증가하였고요. 영업이익은 29억 원 정도 증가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3,554억의 매출액에 500억 영업이익이 달성을 했기 때문에 23년도 3분기부터 해서 지금 4개 분기 연속으로 해서 계속 실적 매출액이랑 이제 23년도 4분기 때 영업이익이 소폭 감소하긴 했지만 꾸준하게 우상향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제가 생각하기에는 실적이 계속해서 증가되는 부분은 결국 무엇이냐면 첫 번째는 삼성전자의 가동률 상승 부분을 들 수 있을 것 같고, 두 번째는 이제 HBM 관련해서 이제 삼성전자의 HBM3 퀄 테스트 통과를 하게 되면서 이 부분이 좀 상승했다라는 부분이 가장 큰 이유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더불어서 이제 세 번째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앞으로의 매출이 계속해서 증가될 수 있는 부분이라고 예상되는 부분인데, 이제 시설 투자 부분이 있겠죠. 시설 투자를 해가지고 캐파 증설을 하게 되었을 때 실적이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이 부분은 평택 공장이랑 그 다음에 미국 테일러 공장 쪽으로 이 부분을 수출할 수 있을지 여부는 좀 추가적으로 확인은 해 봐야 되겠지만 현지에서 조달받는지 아니면은 수입해서 국내에서 수입을 해서 사용한지는 좀 확인해 봐야겠지만, 어쨌든 평택 공장이 추가적으로 증설되게 되면서 거기에 따른 캐파 증설, 거기에 가동률이 올라가게 되면서 이제 동진쎄미켐의 포토레지스트 사용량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이 갖춰졌기 때문에 상당히 긍정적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만 봤을 때는 계속해서 이 가동률은 이제 어느 정도 한계치가 있을 것 같고요. HBM 같은 경우는 이제 앞으로 더 늘어날 수 있는 부분, 그리고 시설 투자를 통해서 캐파 증설 부분도 앞으로에 대한 추가적인 매출 상승의 요인으로 기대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앞으로 좀 기대해 볼 만한 요소들이 어떤 것이 있는지 하나씩 또 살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1차적으로는 중국 반도체 사재기에 대해서 디램이 이제 상당히 수요가 높다라는 내용인데 삼성 하이닉스가 웃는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삼성전자가 2분기 들면서 디램 시장 점유율을 소폭 감소하는 여러 모습이 나왔는데 이 부분이 아마 HBM 영향이 조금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요. 하이닉스가 이제 점유율이 조금 소폭 증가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만 줄어들고 하이닉스와 마이크론이 조금 상승하는 모습이 나와줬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소폭 감소는 했지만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부분은 이제 수요가 중국 쪽에서 폭발적으로 증가를 하고 있다라는 거는 계속해서 가동률을 증대시킬 수 있는 요인 부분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제 SK에서 이제 2000 포럼을 시작을 하면서 AI와 관련된 이야기를 하게 되었는데 결국 이게 AI equal 이런 식으로 좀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AI 칩은 결국에 이제 GPU 부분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거기에 GPU와 HBM이 같이 들어가는 칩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 요 GPU와 HBM을 CoWoS packaging이라고 이름을 부르는데 우리가 투자로 입장을 봤을 때는 다 비슷한 의미로 해석을 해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AI 산업이 좋든 GPU, 뭐 HBM, CoWoS packaging 관련된 내용들은 결국 하나의 뜻으로 해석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이제 TSMC에서 어떤 얘기를 했냐면 25년도에 CoWoS packaging 양이 2배로 는다라는 얘기는 HBM의 사용량이 2배로 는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거기에 대부분의 하이닉스 물량이긴 하겠지만 그래도 삼성전자의 어느 정도 이제 연말 정도 때 퀄 테스트 5세대 HBM3 5세대의 퀄 테스트를 통과를 하고 난다면 삼성전자의 점유율도 어느 정도 올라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HBM 관련해서 방금 말씀드렸듯이 GPU, 그 다음에 뭐 AI 칩 이런 부분들이 결국 하나의 의미로 해석을 해도 무방하지 않을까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결국에 GPU 시장이 늘어난다는 것은 AI 칩의 사용량이 올라간다는 뜻으로 해석할 수 있을 것 같고, 더불어서 같이 사용을 하기 위해서는 HBM의 사용량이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HBM3 지금 하이닉스에서 사용하고 있는 이 HBM3 같은 경우는 선단 공정에서 쓰고 있기 때문에, 선단 공정의 디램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EUV photoresist 이런 부분들의 사용량이 계속해서 이제 계속 늘어날 수밖에 없겠죠. 그렇다면 동진쎄미켐에 들어가는 EUV photoresist가 사용량이 늘어나게 되면서 매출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지 않을까라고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해봅니다. 자, 하지만 주가가 4월에 고점을 찍고 거의 이제 한 분기 동안 계속해서 하락세가 나오게 되었습니다. 그 이유는 지금 전반적인 반도체 흐름 7월 달부터 약세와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로 하락을 했지만 단기간에 조금 반등하는 모습이 나와줬습니다. 그래서 위쪽에 노란색 굵은색 선인 20일 이동 평균선의 저항을 받고 지금 조정을 받고 있는데 추후에 다시 21선을 돌파하는지 여부가 중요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지지가 나온다라고 봤을 때는 이 거래량을 좀 동반했던 이 음봉의 시초 가격대가 좀 중요한 지지 라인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결국에는 지금 구간이 지지 여부가 중요할 것 같고, 만약에 이탈을 했을 때는 이 중앙 정도 값이 위치해서 여기 나와 있던 이 캔들의 부분의 값이 지지 구간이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락했을 때는 지금 구간의 지지 여부 그리고 아래쪽의 지지 여부를 확인하면 좋을 것 같고요. 반대로 상승을 하게 됐을 때는 241선까지 터치할 수 있는지 여부를 체크를 해보면서 단기간 움직임 체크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앞으로 또 추가적인 긍정적인 소식이나 관련된 내용이 있거나 혹은 안 좋은 소식이 있더라도 관련된 내용 지속적으로 영상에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다음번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